감사합니다.
안 돼.
따봉 초코 사진, 아, <laughs> 사진이 좀 옛날 건데 웃기죠. 아직 먹으면 안 돼, 초코야. 어떤 거 먹고 싶어? 어떤 거? 아직, 아직. 어떤 거? 치킨 케이크? <laughs> 머핀은 안 먹어? 안 먹긴.
안 먹긴. 자, 이제 조금 끝이야. 이제 가, 이제.
초코 이제 그만 먹어.
원두. 원두 남남.
너 흥흥 하는 거야, 지금?
원두는 뭐부터 먹어볼까?
아, 원두도. 치킨 케이크.
청아가 뺏어 먹을 것 같아. 그 단어를 얘기했더니 지금 움직. 원두, 초코는 뺏어 먹는다는 말을 알아가지고.
아, 그리고 머핀. 기다려봐. 머핀하고 치킨 케이크. 자, 기다려. 어떤 거 먹고 싶어? 어떤 거?
원두 어떤 거 줄까? 원두. 원두 먹으세요.
원두 먹어?
조심스럽대.
먹어, 먹어. 먹어. 머핀이 더 좋아. 의외네. 머핀이 되게 촉촉하거든요. 이 닝겐이 먹기도 엄청 촉촉해.
엄청 촉촉해. 되게 부드러워.
어쨌든 다 먹으면 너무 돼지 되니까
내일 또 나눠 먹어야지.
이건 내일 먹을 거야. 내일 카페 가서 먹자.
아, 근데 진짜 잘 먹는다. 그거보다 나는 저 스파게티가 대박이네.
아, 치즈장님 늦게 와서 못 봤지.
스파게티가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 딱 열어도 내가 먹고 싶은 냄새가 나. 근데 사실상 스파게티 면 같은 경우에는 소금 간이 안 돼 있는 거지.
전부 뺐대. 스파게티 대박이죠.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카페에서 파는 비주얼이네.
냄새가.
실제로 저렇게 해서 판대요.
아, 저거 우리도 팔아야 되겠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저기야 자연식이기 때문에 카페에서 팔아도 문제가 없어. 사료 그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이건 아니야. 내일 먹을 거예요.
아,
자, 여기까지 하고 나는 캠을 올릴 거니까.
자, 끝이래, 얘들아. 이제 우리는 가는 거래.
끝!
자, 가자.
끝! 저리 가.
잘 먹었습니다.
끝.
그래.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가자, 가자, 가자. 이리 오세요.
자, 들어올 거야, 너? 안 줄 건데? 어쭈? 아, 뜨거, 뜨거. 으짜짜. 신기하죠? 아, 애들 근데 기호성이 되게 좋네.
양심진 냄새나.
미안, 여러분. 아직 내가 좀 많이 어색해.
아이고, 좋아. 줘. 아이고, 귀찮아. 내 팔자야.
왜?
내 물로 갈아달래.
쌤올? 아, 배불러.
야, 그거는 얼마나 물을 밖에서 보냈길래 물이 하나도 없냐.
보노가 지금 좀 이상 행동을 해요. 그거 좀 걱정이네. 안 하던 짓을 하니까. 안 하던 짓을 하니까 걱정이야. 치매 들었나? 그리고 그거거든. 애들이 안 하는 짓을 할 때는 뭔가 이유가 있거든요. 근데 물도 다 갈아주고 다 했는데, 보노가 아침에 물병이 이렇게 있어. 물병 이렇게 있는데, 그걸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당기니까 그 안에서 물병이 찰랑 찰랑 하면서 물이 다 쏟아진 거예요, 밖으로. 그 아침에 새 걸로 채워줬거든. 근데 또 그래. 일단 어제 저녁부터 약을 먹기 시작을 했어요. 관절약. 관절약 어제부터 먹기 시작을 했는데,
아, 어제부터 약 먹었다고 그랬지? 그 약 때문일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근데 그게 어떤 이유에서 저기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열이 나서.
더워서가 아닌 것 같아, 내 생각에.
그것도 병원에다 물어보긴 해야 되겠다, 야.
이 자식들 칼을 핥아먹고 있어. <laughs> 들켰어.
안 돼.
약의 어떤 성분 때문에 그럴지도 모르는. 그렇죠. 우리 언니 나가면서 좀 치워줬으면 좋았을 거를. 못만 나갔어. 번호가 아까 그 물어보셨던 분 계실려나? 어차피 푸들이 이렇게 나뉘는데 자꾸 커져가지고 커져서 고민이시라는. 기분이 좋으셨어, 우리 원두가.
아, 난 소스테이크를 진짜 소니 처음 먹어봤는데.
오늘 태어나서 저기를 처음 먹은 거거든요. 여러 가지 처음 먹는 게 많아요, 오늘. 일단 스파게티라는 것도 처음 먹어봤고, 스파게티 면이라는 것도 처음 먹어봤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laughs> 진짜 분질.
석사홍구님 따봉.
감사합니다. 원두야. 박원두? 박원두. 무시해.
넌 아픈 놈을 언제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니? 아주 그만큼 하더니 아주 한참 났어.
케이크나 머핀은 유통기한이 어떻게 돼요? 들어간 재료에 따라 좀 다른데, 우유가 들어갔거나 그러면 짧더라고요. 우유가 들어갔거나 그랬으면은 냉동 한 달 정도? 근데 사실 냉동을 하면 몇 달도 두고 먹기도 한대요. 잠깐만.
때려.
그러니까 뭐 좀 하던지 해야겠네. 아우, 졸라 아프네 이제. 당근 써는 그 파워로 그냥 내 손을 썰었으니. 과자 타임입니다. 너무 배가 불러서.
아, 머리 핀을 안 꽂았구나. 근데 폭풍, 내가 오늘 또 애들 맛있는 거 해준다고 폭풍 칼질을 막 하다가, 응? <laughs> 근데 쓸렸어. 아, 근데 그냥 아까는 그냥 장갑 끼고 그냥 했는데, 아프네. 집에 오니까. 근데 뭐. 그리고 여러분, 우리 금요일날 케이페페어 안 가기로 했어요. 케이페페어 안 가기로 했고, 지금 초코가 상태가 어떤 거냐면, 결론은 십자인대가 늘어난 상황. 늘어난 상황이고, 만약 이 상태로 이제 애가 과격한, 박원두. 자꾸 뒤에서 뭘 먹고 있어. 얘 당근 절대 안 먹거든요. 당근 핥아 먹고 있다. 이 맛에 만들지, 이 맛에. <laughs> 꼬리는 왜 쳐? <laughs> 이리 와봐. 맛있었어? 이모 너무 맛있었어요? 응? 너무 맛있었어? 그랬어? 뭐가 제일 맛있었어? 아니, 그러니까 알았, 트름 하지 말고. 뭐가 제일 맛있었어? 머핀, 스파게티, 해시볼. 또 뭐가 있었지? 아휴, <laughs> 미치겠다. 가만히를 못 가, 가만히를. 뭐라도 하나 이렇게 꼭 분질러뜨리거나 파괴를 하고 가야 돼. 엄청 위로 올라갔다. 됐다. 좋다. 아니야. 약국에 닫았었어요. 손가락 밴드랑 사오려고 했는데 이 동네에서는 모든 오전이 아니라 <laughs> 롤러코스터. 오후 6시 전에 해결을 봐야 돼. 안 그러면은 온갖 가게들은 다 닫아. <laughs> 내가 뭔 얘기를 하려고 그랬지? 어쨌든 그 뭐지? 저거는 케이페페어는 안 가려고 하고요. 그래. 십자인대가 나간 상태여가지고, 십자인대가 나간 상태여가지고 지금 상황에서 더 과격하게 운동을 하면은 그게 끊어진대요. 우리 말티즈는 양쪽 십자인대가 끊어져 수술했어. 수술한다고 하더라고. 반년을 고생했어요. 똑같은 말 하네. 우리 선생님도 원장님이 했던 말이 그러더라고. 오늘부터 약을 먹고 한 6개월 정도 약을 계속 먹어야 된대. 기부스 해줘봐요. 늘어난 상태면. 근데 지금 맨몸으로 왔던데? 기부스 같은 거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2주 있어 봐야 돼.
해달라고 해야 되는 건가?
근데도 밟힌 상태면 그땐 십자인대가 끊어진 거고 지금은 인대인지 십자인대인지 정확하진 않지만 십자인대가 살짝 끊어진 것 같다라고 지금 추측이야.
언니 말로는 잘 들으셨죠? 어쨌든 지금은 인대가 늘어나는지 십자인대가 늘어난 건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더 경과를 봐야 된대요. 오늘 만든 거가 치킨 케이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파는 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내용물도 이제 다 다르게 할 수도 있고 하는데, 제일 뭐라고 해야 되나, 흔하게 만들 수 있는 치킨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비주얼 죽이네요. 닭고기, 현미가루, 당근, 닭고기 크림? 우유랑 섞은 건가? 단호박하고 캐롯 파우더 같은 것도 넣고 해서도 하나 봐요. 향기가 안나님 어서 오세요. 강아지 거 파는데 보면은 기본적으로 치킨 케이크는 다 있고 아주 고전적인 애견 케이크라고 하네요. 되게 이런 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신세계이실 거야.
향기가 나 님 따봉.
조그만 강아지인가요? 네, 저희 초코 푸들. 푸들 친구.
정비님 자봉.
감사합니다. 정비님은 항상 오셔서 추티를 하고 가셔요. <laughs> 초코는 병원 잘 갔다 왔고요. 십자인대가 늘어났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그게 십자인대일지 아니면 그냥 인대가 늘어났을지 모르니까 조금 더 두고 보자. 그 2주치 약을 먹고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우리 쪼꼬요? 어? 그럼 잠깐만 놀고 있어봐. 나 번호 행동 좀 보고 올게요.
7분 오셨는데, 오늘 깨낙생님, 낭만고양이님, 그 다음 송지, 롯데샌드님, 그 다음 티도리님, 그 다음에 조세님, 그 다음에 깐깐님, 이렇게 7분이 후원해주신, 우리 요, 같이 이제 n분의 1, 우리 n분의 1 해서 여기에,
다 썼지. 아까 저기 뭐야, 강아지 샴푸 나 머리를 강아지 샴푸로 머리 감는다고 엄마 선풍기 가져왔던데?
방송을 정말 잘하셔.
세제 박스를 우리가 이렇게 구입을 했고요.
어? 우리 하면 안 되나?
이거는 또, 소장님 쓰시라고 또 샴푸, 또 이거 뭐지?
어.
샴푸 린스. 샴푸인갑다. 소장님 쓰시라고, 씻으실 때, 강아지 샴푸로 머리를 감으신다더라고.
아, 죽을 때까지 쓰겠는데.
그래서 샴푸를 준비했습니다.
오래오래 살아.
우리 내일
그리고 여기는, 강아지 회사, 저 협찬 들어오는 도그포즈라는 회사에서 또 이렇게 또 후원을 또 해주셨어요. 도그포즈라는 회사에서 또 아이들 노견이 많으니까 5세에서 7세에 먹는 또 사료.
잠시만요. 여기 경상도 발음 버전이고요. 여기 경기도 서울 버전으로
아, 서울.
<laughs> 아니, 경상도, 아니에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도구 뭐라고요?
좋아하시는데, 예.
도구 뭐라고?
<laughs>
자, 요건 도그포즈 회사에서 또, 이렇게, 10박스를 또 이렇게 후원해 주셨습니다.
네. 이거는 그 지휘님이 원래 그 받으시는 거죠. 협찬을.
예,
근데 받으시는 건데, 이제 또 여기다가 또 이렇게 또 지원을 해주신 거죠.
그렇죠.
네네.
여기서 또 이제 지원해 주죠. 제가 개인적으로 협찬을 하시는